근데 나는 약간 어땠냐면 안영준 같은 애들을 보면 약간 박수 쳐주고 되게 멋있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본과 때는 약간 그런 거 있지.
음, 음, 어.
보고 있으면 속이 안 좋아졌어요. 약간 속이 <laughs> 막 그러니까 진리로 사람이 무서웠어. 그러니까 같이 있기 싫었어. 그런 것도 있었어. 우리 학번 때는 자리를 추첨을 해서 공평하게 뭐 1번부터 10번이 앞줄에 앉으면 그 다음에는 1번, 10번은 두 번째 줄하고 세 번째 이렇게 하자 그랬는데 투표 결과 부결됐어. <laughs> 그래가지고 또 악순환이. 근데 우리 때는 막 그렇게 막 4시에 오는 애는 없었는데 막 6시에 오는 애들이 있었다는 거야.
너는 몇 명이었는데? 너네는 200명?
우리 200명. 200명. 100명 예과에서 올라가고 우리는 의약분업 때문에 의대 인원수가 줄어서 100명밖에 못 뽑았어, 신입생을.
아, 아, 아.
너희 때가 200명이었거든. 딱 반으로 줄었어. 4년 만에. 편입생을 대신에 100명을 받더라고.
편입생 100명이나 돼?
100명이나 됐어. 그러니까 편입생이 disadvantage가 없는 거야. 왜냐면 편입생이 100명이고 예과생이 100명이니까 이건 뭐 편입생이라고 딱히 왕따거나 뭐 모르는 사람이 없는 게 아니야.
음,
그것도 오히려 더 짜증났던 게 편입생들이 다 전공이 뭐 생물학과, 화학과 막 이러니까 생리학, 생화학을 이미 다 배웠었어.
어, 어, 그치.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기초학문의 해부학만 빼면 나머지는 걔네들이 학점이 더 높아. 왜냐면 이미 배웠던 거 또 배우니까. 그래가지고 되게 짜증났던. 너희 때는 편입생이 좀 적었겠지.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200명은 있어야 등록금이나 이런 게 유지가 되니까 편입생을 100명을 받아버리는 거야.
음,
그러니까 오히려 예과에서 올라간 이 어드밴티지가 오히려 없었어. 우리는. 근데 나는 되게 애매했던 게 나는 분명 예과로 올라갔는데 나이는 그 편입생 나이잖아.
아,
그러니까 나는 오히려 두루두루 친할 수 있어서 좋긴 했는데 사실 1학년 1학기 학점이 어떻게 보면 약간 그 4년간의 약간 이거 역할을 하는데 나는 애초에 전경학부니까 물리만 잘하지 생물화학은 하나도 모르는데 <laughs> 진짜 1도 모르는데 그거를 편입생들이 A는 다 가져가냐.
음, 아,
우린 진짜 우리 약간 역전이었어.
음.
편입생들이 1학년 1학기 성적은 더 좋았어. 짜증나죠.
우리는 여자가 되게 많았는데.
왜 맞아. 너희는 여자.
여학생이 딱 50%, 딱 50%였는데 여학생들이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맞아.
그냥 물 먹으러 가는 시간도 아까워서 2.5리터짜리 물통에다 그냥 한 통 이렇게 들고 와서 통 놓고 계속 공부하면서 물 먹고 최소한으로 화장실만 갔다가. 아,
아니 그때 진짜 선욱이가 했던 말이 기억나는 게 사실 과학고를 다니면 약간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머리 좋은 애를 이길 수 없다. 그러니까 저번 달에 나온 형준이 같은 애를 이길 수 없다.
맞아.
그리고 약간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암기 과목 같은 거를 오래 공부를 해서 높은 점수 받는 건 그렇게 자랑할 게 못 된다. 그거 약간 부끄러운 거다. 약간 심지어는 약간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가져. 왜냐면 노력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나도 10시간 앉아서 공부할 수 있는데 그 머리 나쁜 애들이나 하는 거지.
10시간 어떻게 해.
근데 선욱이도 이제 과학고를 다니다 보니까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심지어 10시간 앉아서 공부해서 내가 100점을 맞아도 그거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자부심을 갖거나 그런 걸 안 갖고 있었는데 얘가 이제 딱 본과생이 되더니 저랑은 본과생 때도 연락하고 가끔 만났으니까 준석아 나는 오래 공부해서 좋은 점수 받는 거는 별로 이렇게 자랑할 거 할 만한 거거나 재능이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본과생이 돼 보니까 엉덩이 붙이고 오래 앉아 있어서 공부하는 것도 재능인 것 같다고. 그런 애들을 보는 거죠. 잠도 안 자고 화장실 가는 시간까지 아껴가면서 그냥 아침 9시에 독서실에 있으면 밤 막 11, 12시까지 그냥 가만히 거기서 앉아 있는 거예요. 밥도 그냥 나가서 김밥 한 줄 한 10분 만에 먹고 들어서 또 앉아 있고. 저도 그런 애들을 봤거든요, 본과 때. 보면 약간 드는 생각이 정말 약간 토밖에 안 나요. 그러니까 뭐 내가 쟤를 따라잡아서 이겨야지 이런 생각이 안 들어. 왜냐면 못할 걸 알거든. 그리고 약간 저는 이제 또 4년 후에 들어가니까 약간 또 머리가 굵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현타가 오는 거예요. 저렇게까지 해서 A를 받아서 얻을 게 뭐지? 약간 뭔가, 그러니까 그런 애들을 폄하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제 생각. 내가 뭐 예를 들어서 A를 못 받으면 우리 집안을 내가 먹여 살리고 일으켜야 돼. 정말 내가 A를 못 받으면 나는 미래가 없고 우리 집안이 당장 살 집도 없고 이러면 내가 하겠어. 이래도 사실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미 나이가 좀 들었으니까 아, 우리 집이 그렇게 돈이 없지 않고 내가 저렇게까지 막 나를 학대하면서까지, 물론 4년이긴 하지만 저렇게까지 학대하면서까지 A를 받아서 좋은 과를 간들 그게 과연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면 이미 못해요. 그거를 막 그런 애들 보고 있으면 약간 무슨 생각 드냐면 존경스러움도 들지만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맞아.
나랑 다른 세계. 쟤는 혹시 뭐 집에 우환이 있나? <laughs> 그러니까 집에 빚이 있나? 그런 안 좋은 쪽으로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는데 그런 생각을 하게 되지. 그러니까 차라리 중고등학교 때는 오히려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 앉아서 정말 공부해보면 아, 정말 존경스럽다. 나도 저렇게 해야 되는데 나는 못하겠어 이러는데 이제 머리가 좀 굵어지고 나면 쟤 뭐 집에 빚이 있나? 막 정말 집이 찢어지게 가난한가? 아니면 뭐 아빠가 뭐 올해를 받아오라 그랬나? 막 약간 그 노력을 못해요. 진짜 못해.
과학고도 그렇게까지 열심히 하진 않거든요.
안 했어. 안 했어.
과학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수학이나 이제 과학 쪽에 좀 경시 대회 이제 준비하고 이제 잘하는 애들에 대한 일단 동경이 조금 있고, 공부를 할 때도 약간 애들이 가성비라 그럴까, 막, 아, 몇 시간 공부했는데 몇 점 나왔어, 이게 이제 공부 안 했는데 점수 많이 나왔어, 이런 게 좀 자랑스럽고 약간 훈장 같은 거였는데 <laughs> 의대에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 <laughs> 어, 어,
진짜 엉덩이 붙이고 공부하는 게 최고고, 노력하는 것도 정말 재능이란 걸 깨닫게 해준 곳이죠.
그러니까, 예. 어.
어느 순간부터 이제 좀 쟤네처럼 공부를 못하겠다 이제 생각이 들다 보니까 이제 아, 이제 졸업만 하자 이런 생각도 들고. <laughs>
그러니까 약간 그 또 다른 종류의 좌절이에요. 그러니까 안영준 같은 애들을 보고 느낀 좌절이랑은 또 다른 종류의 좌절.
맞아요.
비유하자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을 보고 이렇게 다른 나라들이 느끼는 그런 시스템이 잘 돼 있고 인프라가 잘 돼 있고 막 기술적으로 발전돼 있고 느끼는 좌절과 중국처럼 막 인구가 15억이라서 <laughs> 느끼는 좌절이 있잖아요. 인해 전술로 밀어붙이 약간 그 본과 때 느낀 좌절감은 약간 그 인해 전술. 야, 저걸 어떻게 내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공부 열심히 하는 애들을 폄하하는 건 절대, 폄하하는 절대 아닙니다.
폄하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폄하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 재능이에요.
그것도 재능이에요. 정말 큰 재능이고.
진짜 재능이에요. 근데 제가 얘 얘기를 들었을 때는 그게 와닿지 않았는데 본과 때 보고서 아, 선욱이가 이런 느낌이었구나. 근데 나는 약간 어땠냐면 안영준 같은 애들을 보면 약간 박수 쳐주고 되게 멋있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본과 때는 약간 그런 거 있죠.
음, 음, 어,
보고 있으면 속이 안 좋아졌어요. 약간 속이 <laughs> 그러니까 질리는 사람이 무서웠어. 그러니까 같이 있기 싫었어. 솔직히 그러니까 걔를 폄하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최고의 찬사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형준이 같은 애들은 내가 져도 되니까 그냥 옆에서 좀 약간 얘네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도 좀 알고 싶고 친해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본과 때 그런 애들 보고 있으면 어우 뭐 근처에 있기도 싫어. 내가 그래서 의대 때 어땠냐면 본과 1학년 1학기 때만 의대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2학기 때는 집에서 공부하거나 집 근처 독서실에서 공부했어요.
집에서
왜냐면 그런 애들이랑 같이 있으면 오히려 공부가 안 돼.
맞아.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받아. 진짜 스트레스 받아. 그러니까 내 페이스가 꼬여.
어,
그래서 나 약간 유명했잖아. 의대 때 의대 도서관에서 얼굴 안 보는 사람으로 유명했죠.
어,
기숙사에도 안 사는데, 기숙사 살면 뭐 기숙사 도서관이나 기숙사에서 공부하는데 나는 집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도 나 도서관 안 갔어.
음,
그냥 애들한테는 그냥 나는 공부 열심히 안 하잖아. 그게 아니라 걔네들이랑 같이 있는 게 싫은 거야. 심지어 나는 그래서 어땠냐면 국가고시는 따로 독서실을 주잖아.
어,
거기도 한 번도 안 갔어. 그냥 우리 집 앞에 아파트 앞에 독서실에서 공부했어.
어,
차라리 오히려 그러니까 오히려 공부가 그렇다고 뭐 성적이 확 오른 건 아니었지만 오히려 공부가 되더라고 나는.
음.
구독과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